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대한항공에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대한항공 인재상에 대해 함께 얘기해 볼 예정입니다. 대한항공 인재상은 대한항공이 직원과 후보자에게 바라는 핵심 가치와 특성을 말합니다. 그렇다면 이 가치와 특성은 무엇일까요? 함께 알아보도록 합시다. 첫 번째로 진취적 성향의 소유자입니다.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는, 항상 자기개발과 새로운 기회를 발굴하는 사람. 도전적인 목표를 세우고 이를 이루기 위해 노력하는 사람이 바로 진취적 성향의 소유자입니다. 두 번째는 국제적인 감각의 소유자입니다. 다양한 문화와 관습을 이해하고 다른 배경을 가진 사람들과의 커뮤니케이션을 중요시하는 사람, 글로벌 환경에서의 업무에 필수적인 특성입니다. 세 번째, 서비스 정신과 올바른 예절의 소유자. 고객에게 최상의 서비스 제공을 목표로 하며 예의를 중요시하는 사람입니다. 네 번째는 성실한 조직인. 조직의 목표와 가치에 충실하게 행동하는 사람. 그리고 마지막으로 팀플레이어. 팀의 목표 달성을 위해 협력하며 다른 사람들의 의견을 존중하는 사람입니다. 이 다섯 가지 특성이 대한항공에서 바라는 인재상의 핵심입니다. 대한항공이 찾는 이상적인 인재는 이러한 가치들을 가진 사람입니다. 여러분도 대한항공의 이상적인 인재상을 목표로 항상 준비하고 도전하세요. 여러분의 노력을 응원합니다. 화이팅! 그럼 오늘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